자, 요거 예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다른 걸 발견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한번 볼까요? 유광 화이트, 반딱반딱거리는 유광 화이트죠. 하지만 우리가 아는 아카라 스위치는 무광 화이트예요. 자, 여기 제가 이미 설치를 해 놓은 건데 이렇게 짝을 맞춰 가지고 무광, 무광, 무광. 자, 이건 H2 스위치 2버튼 2채널, 이거 두 개를 합쳐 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만약 유광이라 하면은 그냥 색감만 보시죠.
4버튼 3채널,
다르죠? 이렇게 해도 충분히 괜찮을 수도 있지만은 우리는 조금 더 완벽함을 원하잖아요. 그래서 무광을 준비했어요. 이거 두 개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과거 유광 화이트, 이게 현재 무광 화이트. 크기도 자, 보시면은 얘가 좀 더 커요. 이렇게도 볼까요? 무광이 좀 더 크죠. 무광이 좀 더 크기 때문에 뭐 도배지 그런 쪽
마감이 덜 되어서 노출된 부분을
비교적 더 막을 수도 있고 깔끔하게. 자, 요런 제품. 이제 유광이 아닌 무광 화이트로 이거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요거 중성선 불필요 스위치, 오래전에 출시되어 있지만 아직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불필요 스위치 두 개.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요거 이미 요 피스가 딱 꽂혀 있죠. 기분 좋게 top이라고 적힌 쪽이 위에. 자, 이렇게 두고 됐죠. 자, 이 정도 들어갔으면 거의 끝난 거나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하고 뚝, 뚝, 뚝. 오, 어때요? 얘가 좀 때 같았어요. 때 같아가지고 좀 얘가 <laughs> 오히려 더 누리끼리 한데 조금 색감이 다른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야, 지워져라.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아이오티입니다. 자, 요거 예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뭔가 좀 다른 걸 발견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유광 화이트, 반딱반딱거리는 유광 화이트죠. 하지만 우리가 아는 아카라 스위치는 무광 화이트예요. 자, 여기 제가 이미 설치를 해 놓은 건데 이렇게 짝을 맞춰 가지고 무광, 무광, 무광. 자, 이건 H2 스위치 2버튼 2채널,
4버튼 3채널,
이거 두 개를 합쳐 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만약 유광이라 하면은 그냥 색감만 보시죠. 다르죠? 이렇게 해도 충분히 괜찮을 수도 있지만은 우리는 조금 더 완벽함을 원하잖아요. 그래서 무광을 준비했어요. 이거 두 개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과거 유광 화이트, 이게 현재 무광 화이트. 크기도 자, 보시면은 얘가 좀 더 커요.
이렇게도 볼까요? 무광이 좀 더 크죠. 무광이 좀 더 크기 때문에 뭐 도배지 그런 쪽
마감이 덜 되어서 노출된 부분을
비교적 더 막을 수도 있고 깔끔하게. 자, 요런 제품. 이제 유광이 아닌 무광 화이트로. 자, 아이고 참, 무광 화이트 한번 색깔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딱 봐도 훨씬 낫죠. 무광이다 보니까. 일단은 제가 이미 여기 이거는 되는 걸로 확인을 했고, H2 스위치 쪽에는 이걸 분리하고 스마트 조명 스위치, 중성선 불필요 스위치, 요거 다른 거죠. H2 스위치랑 다른 거죠. 이걸로 두 개 연결해 가지고 4구 스위치로 만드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거 떼는 방법 저도 모르겠네. 밑에 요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손으로 해도 떼지네요. 잘. 자, 이렇게 뗐고, 그리고 이 커버 벗겨야죠. 요거를 벗기고, 아이고, 벗기고. 자, 안 어려워요. 일단 분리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 자, 이건 다 벗겼고, 그리고 이것도 마저 벗길게요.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쭉쭉 빠지는데, 자, 그냥 바로 뺄게요. 자, 뺐고, 이거는 은근히 또 맞네. 자, 어쨌든 뺐습니다. 이렇게 분리하면 돼요. 그리고 뭐 연결하는 구조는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죠. 자, 요거는,
나중에 맞는 사이즈로 구해볼게요.
자, 이게 H2 스위치 그 본체인데, 요거는 잠시 이제 치워두고 이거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요거 중성선 불필요 스위치, 오래전에 출시되어 있지만 아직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불필요 스위치 두 개, 여기에 딱 연결하는 구조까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제품이 이제 막 새로 입고된 건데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실제 제가 판매할 제품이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는지 확인하는 절차도 필요할 것 같아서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건 이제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요거는 안 쓴다 생각하시고, 요거를 위아래 맞춰 가지고 하나 이렇게 두고, 요것도 위아래 맞춰 가지고 이렇게 두고, 자, 이제 얘들을 먼저 고정하는 거죠. 아씨, 왜 묻노? 이 스위치 박스에 기름이 많아요, 뭐가. 그래서 이게 묻을 수도 있으니까. 어씨, 안 지워지노? 어씨, 어쩔 수 없죠. 일단은 할게요. 왜 안 지워지노? 황당하겠네, 진짜. 어씨, 이상하네. 지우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어쨌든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지금은 안 지울게요. 그럼 이제 요거 커버를 뗄게요. 딱 떼고, 자, 이렇게 하고, 먼저 해야 될 게 이쪽 스위치 본체를 고정해 줘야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들어갔고, 자, 피스 좀 맞는 걸로 제가 다시 구했어요. 맞겠지? 자, 고정하겠습니다. M4규격으로 하니까 딱 맞네. M4규격. 아이고, 딱 하고, 작업하실 때 무조건 요 전동 드라이버를 쓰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이게 뭐가 파손될 수도 있어 가지고 손 드라이버와 전동 드라이버를 잘 활용해 가지고 하시면 좋아요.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다시 꽉 조여진 걸 살짝 풀게요. 자, 약간은 조금 여유 있게 두는 게 좋아요. 너무 여유는 두면 안 되고 조금 이게 움직이도록 살짝은 움직일 수 있도록 하고, 이제 요거 이미 요 피스가 딱 꽂혀 있죠. 기분 좋게 top이라고 적힌 쪽이 위에. 자, 이렇게 두고 얘들을 꽂고 꽂고 꽂고, 쉽네. 꽂고. 자, 됐죠. 자, 이 정도 들어갔으면 거의 끝난 거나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하고 뚝, 뚝, 뚝. 오, 어때요? 얘가 좀 때 같았어요. 때 같아가지고 좀 얘가 <laughs> 오히려 더 누리끼리 한데.
색감은 되게 맞죠? 이거랑 비교해보면 아시겠죠? 이게 원래 그건데 약간 누리끼리 하네. 그래도 어쨌든 무광 화이트로 제가 구했습니다. 조금 색감이 다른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야, 지워져라. 안 지워지는 옷이. 자, 어쨌든 요게 됐다 그거죠. 자, 일단 이게 맞는 걸 확인했으니까 이제 판매해야죠. 자, 이어서 H2 스위치, 이 제품들이 색깔이 더 일체감이 있네요. 진짜 H2 스위치에 더 맞는 거. 요거는, 자, 요거 두 개는 어쨌든 다르지만은 H2 스위치는 확실히 이번에 출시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거 재고 꽤 확보해 놨으니까 많이 사주세요. 감사합니다.